안녕하세요. 음성음악학자 클라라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바장조 음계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요 3화음, 으뜸화음, 버금딸림화음, 딸림화음, tonic, subdominant, dominant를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조성에서 그 으뜸화음, 버금딸림화음, 딸림화음을 찾을 때는 이동도법으로 음정을 찾으셔야 여러분들이 으뜸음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으뜸음을 찾기가 어렵답니다. 우선은 으뜸음을 찾으려면 도 위치를 찾아야 되겠죠? 우선은 여기 지금 플랫이 붙어 있어요. 바장조에서는 플랫이 붙어 있는데 F장조에는 처음에 플랫이 붙어 있는 거를 찾아보면 이 마지막에 붙은 위치가 파가 된답니다. 플랫의 마지막 붙은 자리. 그러니까 하나가 붙었으니까 여기가 파가 되겠죠. 그러니까 파, 미, 레, 도. 그래서 첫 번째 칸이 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랫이 하나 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칸이 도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 파 아닌가요? 그거는 으뜸음에서 파. 그러니까 이동도법으로 제가 아까 제가 조가 바뀌었을 때는 그 으뜸음을 찾는 것은 이동도법으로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는 파로 있는 것이 아니라 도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으뜸음 도를. 그래서 파, 미, 레, 도라고 읽으셔야 된답니다. 근데 여기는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기 G음 자리표, 높은 음 자리표에 처음 시작하는 포인트는 C 위치고, 그리고 G 위치가, G음 자리표는 G 모양이다 그랬는데, 여기 십자가 모양이 보여지는 곳, 이렇게 꺾어지는 곳이죠. 서로 마주치는 부분. 두 번째 줄이 G가 된답니다. 그럼 G 바로 밑에가 F가 되겠죠. 그러니까 으뜸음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파, 미, 레, 도 첫 번째 칸이 여기서는 도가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으뜸음이 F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장조, F장조, F major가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F, G, A, B, C, D, E, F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동도법으로는 그렇게 되고요. 고정도법으로는 파, 솔, 라, 시 플랫, 도, 레, 미, 파가 되겠죠. 그럼 F장조의 주요 3화음, 으뜸화음, 버금딸림화음, 딸림화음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으뜸화음, 토닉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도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화성은 보통은 오른손은 멜로디를 사용하고 왼손은 화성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낮은 자리표에서 화성 공부를 자주 하셔야 악보 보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G음 자리표로 화성을 많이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정작 악보를 연주를 하거나 피아노 연주를 할 때 그 연주할 때 그 다른 낮은 자리표, F음 자리표를 빨리빨리 못 보기 때문에 좀 어려운 그런 그 고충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F음 자리표, 낮은 자리표로 많이 연습을 하셔라라고 제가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F음에서 올라간다겠죠? 쌓아 올라간다 그랬어요. 도미솔이라겠죠? 그러면은 여기 F 위치에서 도, 그리고 다섯 번째 라 위치에서 그러니까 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F, A, C, F, A, C가 도, 미, 솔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는 아래로 옥타브 하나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어요. 플랫이 마지막에 붙은 자리가 뭐라겠죠? 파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줄이 지금 파기 때문에 파, 미, 레, 도, 여기가 도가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가 F가 되고요. 도, 미, 솔이 된답니다. F, A, C가 바장조, F장조에서는 으뜸화음 토니크가 되는 거고요. 도, 레, 미, 파 네 번째 음이죠. 네 번째 버금 딸림 화음 subdominant는 파, 플랫이 아까 마지막에 붙은 자리가 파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가 파가 되는 거예요. 파, 라, 도, 파, 라, 도. 제가 말씀드렸죠. 화성은 칸은 칸으로 올라가고 줄은 줄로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줄에서 줄로 올라가기 때문에 파, 라, 도가 여기가 된다랍니다. 그래서 바장조, F장조에서의 사도 화음은 여러분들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B flat, D, F가 버금 딸림 화음이 된답니다. 그 다음 딸림 화음은 다섯 번째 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여기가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여기는 솔이 된답니다. 솔, 솔, 라, 시. 그러니까 솔이 C가 되는 거예요. C 위치가 솔이 되는 거죠. 솔. 그러니까 C, E, G, C, E, G가 5도가 되고요. 여기서는 지금 5도 7이 나왔는데 5도 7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솔, 시, 레, 솔, 시, 레가 바장조의 솔, 시, 레는 C, E, G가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서, 그러니까 가장 쉬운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선은 으뜸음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 플랫이 붙었거나 샵이 붙었거나 그 마지막에 붙은 것에서 그 으뜸음을 찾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후에 공부를 하실 텐데, 플랫의 마지막에 붙은 자리는 파가 된다. 그래서 파, 미, 레, 도. 그러니까 도 위치, 으뜸음을 찾아서 첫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 칸은 칸끼리, 줄은 줄끼리 올라가서 쌓아놓는 그것이 바로 1도, 3도, 1도, 4도, 5도 기본 화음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 바장조의 기본 3화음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